도저히 억울해서 잠도 안 와서 새벽에 사연을 보냅니다. 현재 삼 년 넘게 사귄 남자친구가 있습니다. 서로 살아온 환경, 집안 분위기, 성향이 백팔십 도 다른 사람이라 연애 초반 때는 엄청 매일매일 싸웠는데 이제는 서로 이해하고 인정하고 맞춰가고 있어 결혼까지 생각 중입니다. 그런데 얼마 전 남자친구가 차 사고가 났는데 상대편 차량이 역주행을 하면서 제 남자친구 차를 박았는데 상대편이 음주운전이셨습니다. 당황한 남자친구는 서둘러 그 사람을 붙잡으면서 경찰에 신고를 하여 그 자리에서 그 사람은 면허 취소 수준의 음주 측정이 나와 경찰서로 바로 갔습니다. 경찰도 사고 현장을 보시더니 백 퍼센트 상대방 과실이라며 보험 부르시고 사고 처리 정리되면 연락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. 제 남자친구는 운전을 정말 조심히 하는 편이라 사고를 한 번도 낸 적이 없어서 이런 경우가 처음이라 많이 당황했습니다. 저도 상대편이 음주운전으로 사고가 난 건 처음이라 제가 수소문하고 여기저기 지인한테 부탁하고 알아보면서 그 음주운전자가 받을 수 있는 처벌이라든지 남자친구가 혹시 모를 교통사고 후유증이 있을까봐 최대한 진료를 잘 보는 병원으로 가서 검사도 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이렇게 알아보는 와중에 남자친구는 저보고
보험금 다 타내려고 작정했냐? 그만 좀 해.
이런 말을 하길래 저는 남자친구가 너무 놀래서 정신없고 이런 일을 모르니까 그런가 보다 생각하고 아니다, 알아보니 형사사건으로 접수돼서 이런 절차가 필요하다 잘 설명을 하면서 병원도 가게 되었습니다. 다행히 크게 다치진 않았지만 아무래도 차끼리 박아서 근육이 놀래서 허리 통증과 목 어깨에 무리가 갔나 봅니다. 병원에서는 입원하라고 하셨고 주변에서도 입원할 수 있을 때 입원하는 게 좋다고 하셔서 입원까지 했는데 남자친구 반응이 제게 너무 상처를 줬습니다.
나는 크게 다친 것도 아닌데 왜 굳이 입원까지 시키는 거야? 그냥 좋게 좋게 서로 합의 보면 되지 왜 이렇게 일을 키우는 거야?
이렇게 음주운전자를 두둔하는 겁니다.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사람 안 죽었고 그 사람이 너무 불쌍하다고 저보고 그 사람 인생 망하게 할 거냐고 그 사람 편을 들면서 저를 완전 파렴치한으로 모는 것처럼 느끼게 말을 하는데 정말 지금도 그 말이 생각이나 눈물이 납니다. 저한테 교통사고 났다고 연락이 왔을 때 정말 하늘이 무너지고 얼마나 심장이 떨렸는데 게다가 상대 차량이 음주라 더 화가 났었는데 정말 남자친구가 많이 다치지는 않았을까 걱정하는 마음으로 도와주려고 한 내 자신이 너무 눈물이 나고 억울하더군요. 제가 했던 행동이 정말 잘못된 건지 이제는 헷갈릴 정도입니다. 제가 지금 어떤 점이 기분이 안 좋은지 남자친구에게 말을 했는데
아, 미안해. 근데 그래도 이렇게까지 하는 건 난 아직도 싫어.
제 기분은 생각도 안 해주고 오로지 자기가 양심에 찔린다고 아프지도 않은데 입원한 게 찜찜하답니다. 그러면서 제 탓을 하는데 지금은 상대방이 낼 합의금을 걱정해주고 있습니다. 정말 제가 잘못한 건가요?